옵션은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오만 킬로밖에 안 뛰고 얼마인지 금액만 보시면 뻑이 가실 겁니다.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이천구십만 원입니다. 키로수 오만 킬로. 얘기 끝난 것 같아요. 사실 요거밖에 <laughs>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헤드라이트 보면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헤드라이트가 인스퍼레이션 등급에만 이렇게 네 발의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인스퍼레이션 등급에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에 반자율주행, around view, 내부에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브라운 시트까지 브라운 시트까지 전부 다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키로수가 진지하게, 정말 진지하게 오만 킬로입니다. 그래서 이천구십만 원이면 아반떼 씨엔세븐 가격입니다. 씨엔세븐 요즘에 좀 떨어져서 사실 이거보다 좀 낮을 거예요. 근데 그 정도 가격에 오만 킬로 달린 이 정도 등급의 이런 옵션 가지고 있는 아반떼 아니죠. 쏘나타 디엔팔 차량은 정말 어려울 거기 때문에 요 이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까지 진짜 완벽한 매물 가지고 왔어요. 앞쪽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전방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는 앞쪽에 전방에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면서 반자율주행과 around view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카메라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인스퍼레이션에만 이 헤드라이트가 들어갑니다. 헤드라이트가 모양이 일반적인 다른 디엔팔 차량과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라는 티가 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제가 검수를 할 때 보니까 요 타이어가요, 그 피렐리 굉장히 고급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 타이어 현재 육십 퍼센트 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깔끔하고요. 자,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밝은 곳으로 끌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 외판에 뭔가 이런 기스 같은 것들이 제 눈에 너무 잘 보이는데요. 이쪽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살짝의 문콕, 살짝의 문콕만 있더라고요. 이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여러분 브라운 시트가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는 점. 지금 시트 상태 그냥 한번 볼 겸 이렇게 쫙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깔끔하죠? 네, 정말 중고차로 샀을 때 이 정도는 돼야 잘 샀다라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오만 킬로밖에 안 타고 얘가 지금 감가 맞을 만큼 맞아줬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거의 팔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봤을 때 끝쪽에 살짝의 스크래치만 있습니다. 어, 너무 좋죠. 왜냐면은 타이어도 피렐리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컨디션까지도 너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것도 또 돈 벌어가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트렁크 공간 보게 되면 트렁크 공간, 뭐 쏘나타는 트렁크 공간 넓죠. 넓은 트렁크 공간 가지고 가면서 아래쪽 추가 수납 공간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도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쪽 봤을 때 운전석은 오히려 더 깔끔한 것 같네요. 반대쪽보다도 깔끔합니다. 여기 타고 내리면서 생기는 끝쪽에 스크래치. 근데 부편 처리도 전차주분이 다 해놓으셨어요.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되겠네요. 제가 처음에 애초에 보여드렸잖아요. 스마트 키만 봐도 옵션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버튼 개수가 다르죠. 아까 보셨듯이 파킹 어시스트 기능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좁은 차문으로 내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밖에서 내리고 차 시동을 건 다음 뒤로 넣으면 된다. 앞으로 빼면 된다. 이 기능 정말 좋거든요. 이런 것까지도 일 열로 한번 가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에 탑승을 하고 있고요. 일단 이 차량은 제 차보다 옵션이 좋습니다. <laughs> 제 차도 팰리세이드에서 때려 넣을 건 다 때려 넣은 차량이긴 한데 제 차보다도 옵션이 좋아요. 일단 시동 한번 먼저 걸어 볼게요. 제 눈앞에는 전자계기판. 키로수 막 오만 구천 아니야? 아닙니다. 오만 천팔백사십구 킬로미터. 지금 엔진 상태 뭐 키로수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너무 짱짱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요. 옵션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제 눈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일단 포함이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고급 옵션이 들어가 있고 auto light, auto wiper, paddle shift 다 넘어갈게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깔끔하죠. 근데 반자율 주행 기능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 한번 보게 되면요, 메모리 시트 기능이 이렇게 포함이 되면서 사운드 보세요. 보스 사운드가 포함이 됩니다. 진짜로 어, 소나타에서 빠진 옵션은 그냥 아예 없다고 보셔도 될 만큼, 어, 보이면 말 좀 해주세요, 선수 매니저님. 선수 매니저님이 디엔팔을 타시는데 지금 빠진 옵션이 있나? 위에는요, 파노라마 선루프. 여기 보세요. 빌트인 캠.
이거 완프롭이야.
그쵸? 빌트인 캠. 그 빠진 옵션 없죠? 네. 제가 뭐 한두 개 정도 추가 옵션이나 이런 걸 빼먹을 수 있으니까 더 잘하는 선수 매니저님한테 지금 <laughs> 말을 하면서 장난스럽게 찍는 건데 대박이에요. 이 가격에 오만 킬로. 여러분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가 없어요. 블랙박스가 없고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래쪽에 순정 내비게이션 포함이 되면서 사운드 뭐라 그랬죠?
꾹 눌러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고개를 왼쪽으로.
보스 사운드. 보스 사운드 포함이 되면서 아직 안 끝났어요. Around view. Around view 기능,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기능 포함이 되면서 <laughs> 아래쪽에는 풀 오토 공조기에 양통풍 시트까지, 네, 전좌석 열선 시트에 양통풍 시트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런 공기청정 모드 버튼도 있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보면 엘시디 창에 온도 표기되면서 연동 상태 깔끔하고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나오고 훌륭하네요. 핸들 열선 버튼 이쪽에 위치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갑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은 편인데 무선 충전 패드가 요, 요 자리에 포함이 되고요. 여기에 버튼식 기어 뒤쪽으로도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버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들어갑니다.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기능, 이구 컵홀더와 넓은 수납 공간까지. 디엔팔을 타고 있는 지금 촬영하시는 선수 매니저님이 말했습니다. 완프롭이야. 완프롭인데 오만 킬로 타고 이천구십만 원. 영상 그냥 짧게 찍어도 되겠죠? 알아보실 분들은 알아보실 만한 엄청난 꿀매물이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여러분이 가지고 가실 수 있는 옵션 다 가지고 가시고요. 오만 킬로 뛰고 이천구십만 원입니다. 이 정도 되면요, 사실 중고차로서의 단점은 없다고 보여집니다. 딱 하나, 나는 생활기스도 싫어, 이런 분들은 신차를 사시는 게 맞겠지만 저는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이런 가성비가 너무나 좋아요. 이 차량 얼마에 구입할 수 있는지 우측 하단 보시면 총비용 저희가 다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